네, 안녕하세요. 전공수학 이정훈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이번에 볼 거는 나눗셈 정리를 볼 건데, 어, 일단 state를 한번 보죠. 어, 에이비는 정수인데 어, 조건을 만족하기를 b가 영보다 크다라는 전제 조건상에서 어, A는 비큐 플러스 어, R 형태를 이루는 어, Q와 R의 존재성을 어, 보장해 주는데, 이때 R의 조건을 어, 줘보자면 어, 영 이상이고 B보다 작은 이런 조건을 갖는 B와 Q의 존재성을 보장하는 게 어, 나눗셈 정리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. 나눗셈. 어, 대표적인 예제를 어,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실제로는 이 증명을 한 테크닉들도 다 익혀놔야겠지만 그건 수업 시간에 다루는 걸로 하고, 어, 그 중고등학교 때 어, 배웠던 수준으로 생각을 해서 고려를 해보자. 일단 예제를 하나 살펴보고 싶은데, 어, 어떤 정수의 완전제곱 형태를 어, 고려했을 때 음, x의 제곱 형태를 고려하죠. 그랬을 때 팔로 나눈 나머지를 고려해보고 싶은데, 어, 이거는 팔케이 플러스 R 형태로서 이 나눗셈 정리 형태를 어, 표현해 줄 수 있는데, 이때 이 R에 대한 조건을 보면 당연히 팔보다 작은 수니까 어, R이 될 수 있는 수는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까지 어, 고려를 해볼 수 있어요. 어, 근데 제곱수에 대해서 고려를 할 때는 어, 얻을 수 있는 형태는 영, 일, 사밖에 없다는 걸 한번 보여보죠. 아, 그러면 팔을 기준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어, 짝수나 아니면 사의 배수 혹은 팔의 배수 형태로 어, 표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모든 수를 표현하는 방법을 어, 생각을 해보자면 음, 사 케이 형태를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다음 사 케이 플러스 일 형태를 생각해 볼 수 있고, 어, 사 케이 플러스 이 형태, 사 케이 플러스 삼 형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죠. 실제로 이 나눗셈 정리가 성립하는 상황을 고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사로 나눈 걸로 생각을 해보면 이 나머지가 플러스 영, 플러스 일, 플러스 이, 플러스 삼까지밖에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어, 이거의 제곱수를 팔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뭔지를 판단해 보고 싶은 상태였기 때문에 표현을 한번 해보자면 어, 십육 케이 제곱 형태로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는데, 어, 얘는 팔의 이 케이 제곱으로 볼 수 있고, 이거는 다시 한번 표현해 보자면 플러스 영 형태로 표현해 볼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사 케이 플러스 일 형태에 대한 제곱 형태를 고려해 보면 어, 십육 케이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둘의 곱에 두 배니까 팔 케이 플러스 일 형태로 표현해 줄 수가 있고, 얘를 팔로 묶어서 표현해 보면 이 케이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일 형태로 표현해 줄 수 있으니까 이 나머지가 일 형태를 가져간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어, 사 케이 플러스 이 형태에 대한 제곱을 한번 고려해 보면 <clears throat> 십육 케이 제곱 플러스 십육 케이 플러스 어, 사 형태로 표현해 줄 수 있고, 또 팔로 묶어서 표현해 보면 이 케이 제곱 이 케이 플러스 사 형태로 표현해 줄 수 있으니까 이 나머지가 사 형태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마지막으로 사 케이 플러스 삼 형태에 대해서 고려를 해보게 되면 얘는 십육 케이 제곱 이십사 케이 어, 플러스 구인데 얘를 다시 한번 표현해 보면 팔 플러스 일 형태로 표현해 줄 수 있으니까 얘를 팔로 묶어서 생각을 해보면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형태로 표현해 줄 수 있으니까 이때 나머지도 일 형태로 표현이 되는 상태다. 그러니까 제곱수에 대한 걸 팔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건 어, 후보자는 영부터 칠까지가 되겠지만 나눗셈 정리에 의해서 가능한 거는 영, 일, 사밖에 없다. 뭐 이런 예제를 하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어, 하나만 더 예를 들어서 예제를 하나 더 소개를 해보면 <clears throat> 어, 어떤 형태를 고려해보고 싶은 거냐면 음, 일로만 이루어져 있는 어, 이런 형태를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얘가 완전 제곱수가 어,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이런 걸 판단을 해보는 걸로 하죠. <clears throat> 어, 그러면 이 일로만 이루어져 있는 녀석을 표현을 해보자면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, 음, 일일일일 해서 이 마지막에는 어, 일까지 가는 거였지만 요거를 일, 영, 팔, 어, 플러스 삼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어, 생각을 해보자면 얘는 어, 뭐 정도로 생각할 수 있냐면 사의 배수 형태의 세 배가 어, 돼 있는 형태로 어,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 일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사 케이 플러스 삼 형태의 어, 형태가 되는 건데, 그러면 얘가 어떤 수에 대한 제곱 형태로서 어, 가능한지를 판단을 해보면 어, 이 제곱이라고 하는 수에 대해서 이 앞에 살펴봤던 예제를 살펴보면 어, 제곱수는 팔로 나, 팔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어, 영, 일, 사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, 만약에 얘를 사로 나눈 나머지로 생각을 하자면 어, 얘는 나머지가 영이 되는 순간이니까 결국 영과 일밖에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 제곱수가 만약에 사 케이 플러스 삼 형태로서 어, 표현이 된다면 나머지가 삼이 되는 수기 때문에 어, 이런 x가 존재할 수 없다는 걸 판단을 해볼 수가 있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걸 보장해 주는 건 어, 앞에 예제가 어, 보장해 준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, 어, 이렇게 우리가 나눗셈 정리를 어, 중학교 때 배웠던 그 교육과정에 있는 어, 생각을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기 때문에 크게 이용 가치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나머지를 분류하는 작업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이 나눗셈 정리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나눗셈 정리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